신기하지? 아니 뭔가 이상한데 저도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10월에 이블 위딩 게임 발매한대요. 하님 한번 해보세요. 네, 그거는 발매 당일날 발매와 동시에 시작할 겁니다. 이게 빵시 뉴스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빵시 쯤이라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나는 늘 빵시에 하지 않으니까 빵시 쯤 뉴스로 우리 매일매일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양파스님 귀여워 스티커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늘 의드라인 빵시쯤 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섀도우 오브 모르드르 신규 트레일러 영상 이게 뭐지? 플스4 플스3로 2014년 9월 30일 발매 예정인 액션 RPG 타이틀 섀도우 오브 모르드르의 신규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에서 소개되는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주인공은 지배라는 기술로 적의 생각을 읽어서 그들의 강함이나 공포심을 이용하는 게 가능한 어마어마한 그들을 도망가게 만들거나 적끼리 싸우게 만드는 듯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AI나 환경시스템에 대해서도 살짝 언급은 나오지만, 뭐, 두껑을 열어봐요. RPG라고 하네요. 음, 그럼 영상 한번, 한번 볼까요? 잠깐만. 전체화면도 못 보잖아. 전체화면으로 보면은 애매하네. Middle-earth: Shadow of Mordor feature series. Younga. Oh, 그러니까. Oh, power. Talion's lethal range of skills are greatly enhanced by the ring. But it will take more than just combat to bring down Sauron's war machine. That sorcery oh. won't protect you from my blade. The Wraith grants the Ranger with Fred a that was a his enemies. The to, to pierce the minds of his adversaries, my identifying Fred. their strengths and fears. By avoiding his enemies' strengths and exploiting their fears, <laughs> Talion can make even the most savage of warriors flee in terror. I pity you

집에 1명 해봤자 보스를 만나면 처참하게 팔리는 뭐 이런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신규 트레일러 영상이었습니다 이것과 또 피파! 저희 방에 피파 하시는 분들이 아 나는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얼마 전에 피파 얘기 하시더라고 피파 하시는 분들도 꽤 있던 것 같은데 우리 클럽 사람들은 그 피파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피파 트레일러 영상 응 이거 어떻게 키울 수 있나? 짠. Our priority with gameplay this year was to produce the most responsive FIFA ever. FIFA 15's agility and control feature brings true personality to the world's best. Multi-platform으로 2014년 9월 26일 날 발매 예정인 player 풋볼 시뮬레이터 FIFA 시골에요. React and move with balance, maintaining closer control when in possession of the ball. When in control of a player, a range of new stutters and strides allow you wow, to wow. cut, <laughs> sprint, and explode out of turns. 피파 먹는 건가요? <웃음> <웃음> 선수들의 신체 움직임을 더 사실적으로 구현했으며, 게임 내 모든 볼터치 상황에서 임팩트 순간 공의 회전 방향에 따라 후의 궤적이 바뀌는 것까지 구현이 되었다고 하네요. 거참 어마어마하네. <웃음> 다가서 축구해! 그냥! 보다 사실적인 신체적인 접촉에 기인된 수비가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어깨싸움이나 깊은 태클이나 옷을 잡는 등의 행위가 더 사실적으로 묘사 되서 어, 그런, 그런, 거라, 그런 거라 한다. 진짜 같아. Subscribe to the EA Sports FIFA YouTube channel to stay up to date on all the okay. exciting FIFA 20 news and features to come at n a i Gamescom. Mm -hmm. yeah. <laughs> 코나미의 커뮤니티 매니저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이번 게임스컴에서 메탈 기어 솔리드 5 팬텀 페이네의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 것이라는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그래요. 이번 이벤트는 중앙 유럽 표준시 기준 8월 13일 오후 8시 라이브로 진행돼 아 8시 맞지? 라이브로 진행될 예정이며 코지마옹이 직접 발표를 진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메탈기어 솔리드 5의 새로운 정보는 물론 Q&A 섹션도 진행한다고 하네요. 음 메탈기어 솔리드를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소식이겠네요. 음, 대충 오늘의 뉴스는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